아, 예, 오늘 날씨가 갑자기 무진장 추워졌죠.
예, 너무 추워요.
예, 무진장 추워졌는데 이렇게 추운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즐겁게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天气今天突然变冷了，大家在天冷的时候还到这边来跟我见面，非常感谢。
네, 저도 옆에서 직접 서보니까 키도 크시고 굉장히 잘생겼어요. 맞죠?
他是不是很帅啊？
자, 네, 감사합니다.
谢谢.
아니, 저기 이번 광고 영상이 한편의 영화 같다고 제가 얘기, 눈이 와서.
希望下雪。
자, 좋습니다. 질문 잠시 또 함께할 시간이 많으니까요. 계속 함께 하시고요. 자, 오늘 행사 타이틀이 뭐죠? 맞습니다. 바로 우리 빈폴 아웃도어 FW 광고 프리미어 시사입니다. 자, 빈폴 아웃도어 모델이 우리 Kimsoohyun 씨가 한편의 영화 같은 광고를 찍으셨다고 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최초로 풀 버전 영상이 공개됩니다. 다운의 정석 앱이라는 게임이에요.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죠? 설명해드렸죠? 게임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의 정석 앱은 나눠드린 화보집 뒤에 보면 QR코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QR코드를 찍으면 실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다운의 정석 앱을 실행시키고 결과값이 나온 휴대폰을
눈이 막 내릴 때 제가 집에서 보기는 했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첫눈이 내릴 때 그 집에 식탁 앞에 앉아서 과자를 먹고 있었어요.
네. 아.
其实啊，就白天下雪的时候，我会有犹豫了，然后呢，在家呢，就坐在餐桌前面吃了饼干。
네, 눈 오는 풍경을 보시면서 과자를 드신 Kimsoohyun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뽑아볼까요?
예.
마지막. 자, 마지막. 이거는 어떻게 대답하실지 모르겠네요. 수현 씨, Happy Christmas.
要不跟我们说你们 过圣诞快乐。
이거 내가 하니까 이상하다. 내가 하니까 이상하네. 네, Happy Christmas.
Thank you.
谢谢。
감사합니다. 우리 Kimsoohyun 씨 가운데 모실게요. 자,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